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성분들의 건강과 자신감을 팔팔하게 백 세까지 지켜드리는 채널 팔팔탱탱 건강백세입니다. 혹시 요즘 잠자리에서 힘이 없다는 생각에 홀로 깊은 고민에 빠져 계신가요? 예전 같지 않은 몸 상태에 나이 탓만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어쩌면 이 문제를 혼자만의 비밀로 안고 끙끙 앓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발기력 문제는 비단 나이 든 남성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남성분들도 충분히 겪을 수 있는 흔한 문제입니다. 부끄러워하거나 숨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 문제를 직시하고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의지니까요. 오늘 저희 팔팔탱탱 건강백세에서는 여러분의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아 드릴 최강 발기력 회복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왜 발기력 저하가 생기는지, 이를 방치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그리고 잘못된 습관들은 무엇인지 명확하게 짚어드릴 겁니다. 무엇보다 오늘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여러분의 식탁에서 기적을 만들 수 있는 발기력을 유지하거나 회복시키는 슈퍼푸드 일곱 가지를 공개하고 이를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실천 방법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이 삼십 분 안에 여러분의 삶을 바꿀 중요한 정보가 모두 담겨 있으니 지금 바로 채널을 고정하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한층 더 활기차고 자신감 넘치게 변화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발기력 저하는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단순히 밤에 힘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발기란 매우 복잡하고 정교한 과정입니다. 심리적 요인부터 신체적 요인까지 다양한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가장 먼저 혈관 문제를 짚어봐야 합니다. 발기는 페니스의 해면체라는 조직에 충분한 혈액이 유입되어야만 가능합니다. 마치 풍선에 바람을 넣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이 혈액의 통로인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과 같은 만성질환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좁아지게 만듭니다. 특히 흡연은 혈관 내피세포를 직접적으로 손상시켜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가장 큰 주범이죠. 여기서 혈관 내피세포는 혈관의 가장 안쪽을 둘러싸고 있는 세포인데 이 세포가 건강해야 혈액을 페니스로 원활하게 보낼 수 있는 산화질소라는 물질을 잘 만들어요. 그런데 혈관이 손상되면 산화질소 생성이 줄어들어서 발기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심장 건강이 나쁘면 발기력도 떨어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 실제로 심장병의 전조 증상으로 발기부전이 나타나는 경우가 매우 흔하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다음은 신경계 문제입니다. 발기 신호는 뇌에서 성적인 자극을 인지하고 이를 신경을 통해 페니스로 전달하여 혈액을 보내라는 명령을 내리는 과정입니다. 척수 손상, 다발성 경화증, 전립선 수술 후 신경 손상 등은 발기 신호 전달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우울증이나 불안증 치료에 사용되는 일부 약물들도 신경계에 영향을 주어 발기력 저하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뇌에서 페니스로 연결되는 고속도로에 문제가 생기면 아무리 좋은 신호를 보내도 도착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호르몬 문제도 중요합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성욕과 발기력 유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지만 과도한 스트레스, 비만, 만성 질환 등으로 인해 젊은 나이에도 수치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 저하는 단순히 발기력 문제뿐만 아니라 만성 피로, 무기력감, 근력 감소, 체지방 증가 등 전반적인 삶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한마디로 여러분을 팔팔탱탱하지 못하게 만드는 주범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원인들을 심화시키는 심리적 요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불안감, 스트레스, 우울증, 그리고 이전에 실패했던 경험에 대한 수행 불안은 뇌가 발기 신호를 제대로 보내는 것을 방해하여 발기력 저하를 더욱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 실패하면 어쩌지? 라는 생각 자체가 여러분의 성기능을 위축시키는 가장 큰 적이 됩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발기력 저하를 단순히 밤의 문제로만 치부하고 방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큰 오산입니다. 발기력 저하를 방치하면 신체적, 정신적, 그리고 관계적인 측면에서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심혈관 질환의 적신호라는 점입니다. 발기력 저하는 종종 심장 질환의 초기 경고 신호로 작용합니다. 페니스 혈관은 심장 혈관보다 가늘고 작기 때문에 전신적인 혈관 문제가 나타날 때 발기력 저하가 먼저 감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발기부전이 있는 남성은 없는 남성에 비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발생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건강 신호입니다. 여러분의 성기는 어쩌면 여러분의 심장이 보내는 살려줘 라는 강력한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다음은 정신 건강을 위협한다는 점입니다. 발기력 저하는 남성의 자존감과 자신감에 직접적인 타격을 줍니다. 이는 우울감, 불안감, 그리고 심한 경우 사회생활에 대한 의욕 상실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남자가 아니다 라는 생각에 사로잡히면서 삶의 질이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한 남성분은 밤에 실패하고 나면 다음날 하루 종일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할 의욕이 생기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성생활의 만족감은 삶의 질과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계의 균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부부나 연인 관계에서 성적인 친밀감은 매우 중요합니다. 발기력 저하로 인해 성생활이 원만하지 못하면 상대방에게 미안함을 느끼거나 상대방이 오해를 하거나 결국 관계의 만족도가 떨어지면서 서로 간에 멀어지는 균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서로에 대한 사랑의 감정마저 퇴색시킬 수 있는 안타까운 상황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발기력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는 잘못된 습관들은 무엇일까요? 혹시 이런 습관들을 가지고 계신가요? 지금 바로 점검해 보세요. 첫 번째는 흡연입니다. 담배 한 개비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켜 발기력을 저하시킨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니코틴은 혈관을 즉각적으로 수축시키고 담배의 유해 물질들은 장기적으로 혈관에 염증을 일으켜 혈관이 딱딱해지게 만듭니다. 발기부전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로 흡연이 꼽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음주입니다. 술은 일시적으로 긴장을 풀어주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과음은 중추신경계의 기능을 억제하고 혈관 확장을 방해하여 발기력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만성적인 과음은 간 기능을 손상시키고 남성 호르몬 생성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가끔 즐기는 한두 잔은 괜찮지만 매일 습관적으로 술을 많이 마시는 것은 발기력을 포함한 전반적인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나쁜 식습관입니다. 가공식품, 포화지방, 설탕이 가득한 서구화된 식단은 비만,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을 유발하며 이는 모두 혈관 건강을 해쳐 발기력을 떨어뜨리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혈관에 나쁜 기름을 끼얹는 것과 마찬가지죠. 여러분의 식탁이 곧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결정합니다. 네 번째는 운동 부족과 비만입니다. 움직이지 않고 앉아만 있는 생활은 혈액순환을 저해하고 비만은 남성 호르몬 수치를 떨어뜨리며 염증을 유발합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남성 호르몬을 여성 호르몬으로 전환시키는 효소 아로마타제를 활성화시켜 발기력에 치명적입니다. 다섯 번째는 만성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늘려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억제하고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여기에 수면 부족까지 겹치면 우리 몸은 회복할 시간을 갖지 못하고 만성 피로 상태에 빠지게 되죠. 잠이 부족하면 발기력뿐만 아니라 성욕 자체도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이나 건강식품에 무분별하게 의존하는 습관입니다. 급한 마음의 효과가 불분명하거나 심지어 위험할 수 있는 약물이나 식품에 손을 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키거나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게 하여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잃어버린 팔팔함을 되찾기 위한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솔루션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솔루션들은 모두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하며 무엇보다 꾸준함이 핵심임을 명심해 주세요. 가장 먼저 근본적인 생활 습관 개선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는 여러분의 혈관과 호르몬에 직접적으로 활력을 불어넣는 방법입니다. 첫째, 혈관 청소부, 식단을 바꾸세요. 여러분 몸속의 혈관은 마치 파이프와 같습니다. 좋은 것을 넣으면 깨끗하게 유지되고 나쁜 것을 넣으면 막히게 되죠. 오늘 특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 식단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은 단순한 영양 섭취를 넘어 발기력을 좌우하는 강력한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의 팔팔탱탱함을 위한 슈퍼푸드 일곱 가지를 추천합니다. 수박, 천연 비아그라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하죠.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 시트룰린이 몸속에서 발기에 중요한 산화질소로 전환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다크 초콜릿, 카카오 함량이 칠십 퍼센트 이상인 다크 초콜릿은 플라보노이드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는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루에 작은 조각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시금치 및 잎채소, 시금치, 케일, 루꼴라 같은 짙은 녹색 잎채소에는 질산염이 풍부합니다. 이 질산염도 몸속에서 산화질소로 변환되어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샐러드로 혹은 스무디에 넣어 매일 섭취해보세요. 마늘, 강력한 항균 및 항염 작용으로 유명한 마늘은 알리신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알리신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관을 유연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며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생으로 먹기 어렵다면 요리에 충분히 활용하세요. 굴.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는 굴은 아연의 보고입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이며 정자 건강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굴 외에도 호박씨, 소고기, 콩류 등에도 아연이 풍부합니다. 견과류 및 씨알류, 아몬드, 호두, 캐슈넛, 해바라기씨, 호박씨 등에는 불포화 지방산, 아연, 마그네슘, 그리고 혈관 건강에 좋은 엘아르기닌이 풍부합니다. 특히 아르기닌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산화질소의 전구체입니다. 하루 한 줌 정도 꾸준히 섭취하세요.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 안토시아닌, 플라보노이드 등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혈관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전반적인 혈관 건강, 즉 발기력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물론 이 일곱 가지 슈퍼푸드만 섭취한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전반적인 건강한 식단 안에서 이러한 슈퍼푸드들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김철수 가명 오십 대 씨는 고지혈증과 초기 발기부전으로 고민하다가 매일 견과류 한 줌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가공식품을 끊는 식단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삼 개월 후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되고 아침 발기가 다시 시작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둘째, 움직여야 삽니다. 꾸준한 운동 습관을 들이세요. 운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만능약입니다. 유산소 운동, 주 삼, 오 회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을 통해 심혈관 건강을 강화하세요. 이는 곧 페니스로의 혈액 공급량을 늘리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근력 운동, 특히 하체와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스쿼트, 데드리프트 같은 운동은 테스토스테론 분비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주 이에 삼 회 꾸준히 병행하세요. 골반저근 운동, 즉 케겔 운동. 많은 남성분들이 간과하지만 이 근육은 발기력과 사정 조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핵심 근육입니다. 소변을 참을 때 사용하는 근육을 오 초간 수축하고 오 초간 이완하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하루 십 회씩 삼 세트 이상 꾸준히 해주면 좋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으니 꼭 습관화해보세요. 꾸준함이 이 운동의 핵심입니다. 셋째, 스트레스 해소와 숙면은 최고의 보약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반려동물과 시간 보내기, 친구들과 대화하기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으세요. 충분한 수면은 몸이 회복하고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루 칠, 팔 시간의 질 좋은 수면을 위해 노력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규칙적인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금연과 절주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 두 가지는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고 발기력을 저하시키는 가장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금연은 발기력 회복에 가장 드라마틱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금연 보조제를 활용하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음주는 적당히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과음은 피하고 가능하면 음주량을 점진적으로 줄여나가세요. 이어서 정신건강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발기력 문제는 심리적인 요인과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번의 실패가 다음번에도 반복될 것이라는 두려움, 즉 수행 불안은 발기력 저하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파트너와 솔직하게 대화하고 성적인 압박감 없이 서로 친밀감을 나누는 데 집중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책하지 마세요. 발기력 문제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의 일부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심리적 부담을 덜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더디거나 심각하다고 느껴진다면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발기력은 여러분의 전반적인 건강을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등과 같습니다. 반드시 비뇨의학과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세요. 전문의는 혈액 검사를 통해 호르몬 수치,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등을 확인하고 페니스 초음파 검사를 통해 혈관 상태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당뇨, 고혈압, 갑상선 질환 등 발기부전을 유발하는 기저질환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단 결과에 따라 경구용 약물, 주사제, 진공발기 보조기 또는 심한 경우 음경 보형물 삽입술 같은 다양한 치료 옵션이 있습니다. 의료진과 충분히 상담하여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박성민 가명 육십 대 씨는 수년간 발기부전으로 고통받다가 나이 탓으로만 여기며 병원 방문을 미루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권유로 비뇨의학과를 찾았고 검사 결과 심혈관 질환의 초기 징후가 발견되었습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식단 및 운동 습관 개선을 병행한 결과 발기력이 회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까지 좋아져 활기찬 노년 생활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처럼 전문가의 도움은 단순히 발기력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전반적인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절대 부끄러워하거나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여러분의 일상에 쉽게 적용할 수 있는 핵심 습관들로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릴게요. 이 세 가지를 기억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팔팔탱탱함은 훨씬 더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혈관 건강 지키는 식단입니다. 매 끼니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가공식품 대신 통곡물과 단백질 위주로 드세요. 특히 오늘 말씀드린 수박, 다크초콜릿, 시금치, 마늘, 굴, 견과류, 베리류 이 일곱 가지 슈퍼푸드를 식단에 적극적으로 포함하세요. 두 번째는 매일 삼십 분 움직이는 습관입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거나 조깅하는 유산소 운동, 그리고 주 이 회 삼 회 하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여기에 골반저근 운동, 즉 케겔 운동을 잊지 말고 하루 십 회씩 삼 세트 이상 꾸준히 실천하는 것을 목표로 삼으세요. 세 번째는 숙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하루 칠, 팔 시간의 질 좋은 수면을 확보하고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매일 실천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 명상을 하거나 따뜻한 샤워를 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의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기보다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늘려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같은 고민을 가지고 있으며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발기력 회복은 결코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 팔팔탱탱 건강백세에서 말씀드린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생활 습관 개선과 특히 슈퍼푸드 섭취, 그리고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발기력은 단순한 성기능을 넘어 여러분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직결되어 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팔팔한 발기력은 곧 팔팔한 심장, 팔팔한 정신, 팔팔한 삶을 의미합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용기를 내어 변화를 시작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에 주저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노력은 분명 여러분의 삶을 더욱 자신감 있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는 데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팔팔탱탱 건강백세는 남성 여러분의 건강과 자신감을 위한 유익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팔팔탱탱 건강 백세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팔팔탱탱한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